일. 개요. 기록자는 이사야이며 기록 시기는 주전 칠백 년경입니다. 성격은 예언서이며 기간은 약 육십이 년입니다. 수신자는 남왕국 유다 백성입니다. 이사야는 여호와는 구원이시다를 뜻합니다. 이 책의 주제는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일을 통해 이스라엘과 민족들을 구원하는 것입니다. 목적은 하나님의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이스라엘과 민족들을 구원하는 것입니다. 주전 팔 세기 후반에 여로보암 이 세가 사망한 뒤 북왕국 이스라엘은 파국을 맞이하고 결국 사마리아는 아시리아에게 멸망당하였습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는 왕들이 장기간 통치하고 성경적 신앙이 위축됨으로써 결국 이스라엘은 몰락하게 되었습니다. 타락한 아하스 왕의 치하에 있던 유다는 언제든지 배교한 이스라엘의 본을 따를 준비가 되어 있는 것으로 보였으며 자신들의 언약의 하나님이신 주님을 구하지 않고 오히려 이교도 국가인 아시리아로부터 보호와 구원을 기대하였습니다. 이때의 선지자 이사야와 미카는 유다 백성들의 이러한 불신앙에 대해 준엄하고 단호하게 책망하였습니다. 그리고 사악한 아하스의 아들로 하나님을 경외한 히스기야는 그때까지 남아있던 우상숭배 산당들을 제거하고 백성들에게 성경 교육을 강화하였습니다. 핵심장은 오십삼 장이며 고난당하는 메시아입니다. 핵심절은 그러나 그는 우리의 허물로 인하여 상처를 입었고 그는 우리의 죄악으로 인하여 상하였도다. 우리의 화평을 위한 징계가 그에게 내려졌고 그가 맞은 채찍으로 우리가 치유되었도다. 오십삼 장 오 절입니다. 핵심 단어는 구원이며 이십팔 회입니다. 핵심구는 이스라엘의 거룩한 분이며 일 장 사 절입니다. 이사야의 그리스도는 임마누엘, 평화의 통치자, 영원하신 아버지입니다. 영적 교훈은 메시아가 오신다입니다. 이 내용. 아모스의 아들 이사야가 이 책의 저자입니다. 이사야는 예언을 기록한 선지자들 가운데서도 으뜸이 되는 선지자로 여겨지고 있거니와 그렇게 손꼽기에 조금도 부족함이 없는 선지자입니다. 그는 다른 누구보다도 포괄적인 증거를 갖고 있는 뛰어난 구속의 선지자입니다.
그는 호세아와 미카와 나훔과 동시대 선지자였습니다. 이 책의 사건들의 연대는 비씨 칠백육십에서 육백구십팔 년의 기간입니다. 벌링거는 이사야가 그의 사역을 시작했을 때가 사무엘과 예레미야와 다니엘 등의 그의 사역을 시작했을 때와 거의 동일한 시대라고 말합니다. 그의 주장이 맞다면 이사야의 생애는 대략 팔십일에서 팔십삼 세까지였을 것입니다. 이사야는 히브리 선지자들 가운데 가장 위대한 사람입니다. 훌륭한 어법과 풍성한 표현법, 문체의 다재하고 아름다운 것, 이런 점에서 그는 월등합니다. 그를 가리켜서 구약 선지자들의 왕자라고 한 것은 바로 부른 것입니다. 신약에서 이사야서는 스물한 번 인용되었습니다. 이사야서는 대선지서의 첫 번째 책입니다. 이사야란 단어의 의미는 여호와는 나를 돕는 분 또는 여호와시여 구원하소서입니다. 이사야서는 열왕기하 십구 장 이십 절과 역대기하 이십육 장 이십이 절, 삼십이 장 이십 절, 삼십이 절에서 언급되고 있습니다. 사십 장에서 침례 요한에 관해 예언하고 오십삼 장에서 이스라엘의 죄들을 위하여 하나님의 어린 양의 희생적 죽음을 예언한 것 때문에 사십 장부터 모든 것이 저자 미상으로 취급되었습니다. 근대 학자들의 이런 전형적인 조작은 제이 이사야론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일에서 삼십구 장까지는 한 저자가 기록했고 사십에서 육십육 장까지는 다른 저자가 기록했다는 것입니다. 그처럼 사십에서 육십육 장까지를 거절한 이유는 그 장들에서 신약 성경에 나오는 예수 그리스도의 초림과 재림이 정연하게 발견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십팔 세기 후반부터 현대의 고등 비평학까지 이사야서는 전부가 이사야 선지서의 저술이라는 전통적 신앙이 실제로 보편적이며 공격을 받는 일이 없었습니다. 이사야서의 제이 부에 있는 구절들을 인용할 때에 이사야서의 것을 인용한 사람들은 침례 요한과 마태와 요한이며 바울은 이사야 두 부분을 인용하면서 분명히 이사야 한 사람을 그 저자라고 인정했습니다.
이사야의 사명은 유다를 우상숭배와 도덕적 타락에서 구해내려고 전력을 다하는 일입니다. 그는 사회적 교훈에 역점을 둔 것이 사실이었으나 단순히 그 민족의 정치적 부패와 도덕적 타락에서 보다 더 심오한 것에 대하여 강하게 예언한 것입니다. 이사야는 난제들의 뿌리를 파헤친 후에 그 민족의 근본적인 죄, 곧 우상숭배에 드러난 하나님께 대한 자세와 관계가 잘못된 것을 폭로했습니다. 그러나 그가 임명을 받을 때에 경고하는 말씀들을 들은 것처럼 그 민족이 하나님께 돌아오는 일에 실패한 것이 사실이므로 유다는 멸망당함을 피할 길이 없으며 경건한 남은 자들을 두실 것이라고 그는 담대히 말했습니다. 이 적은 남은 자들을 통하여 아직도 말하지 않은 축복이 메시아로 말미암아 오게 될 것이니 그가 이 세상에 초림하셔서 세계적인 구속을 이룩하시고 그가 재림하셔서 이스라엘 족속을 구원하여 복귀시킬 것입니다. 이사야는 자기 백성이 세계의 메시아 민족이 되며 만국 만민이 축복을 받게 하는 기관일 것이라는 사상으로 꽉 차 있었기 때문에 그는 메시아를 전한 선지자라고 부름을 받았습니다. 율법 아래에서 기록된 성경들 가운데 그 어느 책에서도 우리는 이 책에서만큼 은혜가 선명히 드러나는 것을 보지 못합니다. 이사야에서는 우리는 첫 번째 부르심이 이스라엘에게, 두 번째 부르심이 이방인에게 있음을 알게 됩니다. 신약교회는 이 책에 나타나지 않지만 인자로 오셔서 고난을 받으시는 메시아와 그분을 통하여 이방인들이 받게 될 복이 이 책에서 넘치도록 드러나 보입니다. 특별히 오십삼 장의 중간 부분인 육에서 칠 절에는 하나님의 어린 양을 다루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양떼에 속하기 위하여 사람이 되셔야 했습니다. 자신이 살고 있던 시대를 향한 증거 가운데는 그 당시 강대국들에게 하나님의 심판이 내려지리라는 경고들이 담겨 있기도 하지만 이 책에는 또한 그와는 별도로 다음과 같이 일곱 가지로 구분되는 큰 주제들에 대한 이사야의 예언적 메시지들이 담겨 있습니다.
일. 추방된 이스라엘과 그 백성의 압제자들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 이. 바빌론으로부터의 귀환. 삼. 메시아의 출현과 수치를 당하심. 사. 이방인들을 향한 하나님의 복. 오. 메시아의 출현과 그분의 심판. 육. 왕국시대의 다윗의 의로운 가지가 다스리심. 칠. 새하늘과 새 땅. 삼. 분석. 일. 포로 기간을 내다봄. 일 장 일 절에서 삼십구 장 팔 절. 일. 유다와 예루살렘에 관한 예언. 일 장 일 절에서 십이 장 육 절. A. 총론. 일 장 일 절에서 삼십일 절. B. 정화를 통한 천년왕국의 축복. 이 장 일 절에서 사 장 육 절. C. 이스라엘이 받을 벌. 오 장 일 절에서 삼십 절. D. 이사야의 소명과 임명. 육 장 일 절에서 십삼 절. E. 임마누엘을 예언함. 칠 장 일 절에서 이십오 절. F. 앗수르의 침략을 예언함. 팔 장 일 절에서 이십이 절. G. 천년왕국의 건설과 축복. 십일 장 일 절에서 십육 절. H. 천년왕국의 경배. 십이 장 일 절에서 육 절. E. 이방에 관한 예언. 십삼 장 일 절에서 이십삼 장 십팔 절. A. 바벨론. 십삼 장 일 절에서 십사 장 이십삼 절. B. 앗수르. 십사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칠 절. C. 필리스티아. 십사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이 절. D. 모압. 십오 장 일 절에서 십육 장 십사 절. E. 다메섹. 십칠 장 일 절에서 십사 절. F. 에디오피아 강 건너편 땅. 십팔 장 일 절에서 칠 절. G. 이집트. 십구 장 일 절에서 이십오 절. H. 앗수르가 이집트, 쿠스를 정복함. 이십 장 일 절에서 육 절. I. 광야, 두마, 아라비아, 환상의 골짜기. 이십일 장 일 절에서 이십이 장 이십오 절. J. 투로. 이십삼 장 일 절에서 십팔 절. 삼. 왕국 건설을 예언함. 이십사 장 일 절에서 이십칠 장. A. 큰 환란. 이십사 장 일 절에서 이십삼 절. B. 왕국의 성격. 이십오 장 일 절에서 십이 절. C. 회복된 이스라엘. 이십육 장에서 이십칠 장.
사. 유다와 앗수르의 관계를 예언함. 이십팔 장에서 삼십오 장. A. 사마리아의 멸망을 예언함. 이십팔 장 일 절에서 십삼 절. B. 범죄한 유다를 경고함. 이십팔 장 십사 절에서 이십구 절. C. 시온이 공격을 당할 것. 이십구 장 일 절에서 사 절. D. 침략자의 실패. 이십구 장 오 절에서 팔 절. E. 시련의 이유. 이십구 장 구 절에서 십육 절. F. 최종 구원의 축복. 이십구 장 십칠 절에서 이십사 절. G. 친이집트 정책을 경고함. 삼십 장 일 절에서 십사 절. H. 주님의 도움을 의지하라는 격려. 삼십 장 십오 절에서 삼십일 절. I. 앗수르에서의 구출은 메시아의 구원을 예표함. 삼십이 장 일 절에서 삼십사 장 이십사 절. J. 주의 날. 삼십사 장 일 절에서 십칠 절. K. 풍성한 왕국의 축복. 삼십오 장 일 절에서 십 절. 오. 역사적 연결. 삼십육 장 일 절에서 삼십구 장 팔 절. A. 산헤립의 침략. 삼십육 장 일 절에서 삼십칠 장 삼십팔 절. B. 히스키야의 중병과 회복. 삼십팔 장 일 절에서 이십이 절. C. 바벨론 특사의 방문과 이사야의 포로 예언. 삼십구 장 일 절에서 팔 절. 이. 포로 기간을 뛰어넘어 먼 미래를 내다봄. 사십 장 일 절에서 육십육 장 이십사 절. 일. 재건 약속으로 포로민을 위로함. 사십 장 일 절에서 사십팔 장 이십이 절. A. 메시아의 미래 회복으로 위로함. 사십 장 일 절에서 십일 절. B. 위로의 기초, 하나님의 절대성. 사십 장 십이 절에서 삼십일 절. C. 위로의 이유, 이스라엘의 거룩한 분. 사십일 장. D. 위로자, 그의 인격과 구속사역. 사십이 장 일 절에서 이십오 절. E. 위로의 결과, 구원과 회복된 민족. 사십삼 장 일 절에서 사십오 장 이십오 절. 바벨론 우상의 몰락. 사십육 장 일 절에서 십삼 절과 바벨론의 멸망. 사십칠 장 일 절에서 십오 절. F. 해방받을 사람들의 위로의 격려. 사십팔 장 일 절에서 이십이 절. 이. 구속자 메시아에 관한 대예언에서 포로민을 위로함. 사십구 장 일 절에서 오십칠 장 이십일 절. A. 이스라엘의 회복자와 압제자의 재판관으로서 그의 소명과 유업. 사십구 장 일 절에서 이십육 절. B. 그의 순종과 신실. 오십 장 일 절에서 오십이 장 십이 절. C. 그의 확실한 이스라엘 구원. 오십일 장 일 절에서 오십이 장 십이 절. D. 그의 구원과 높아짐. 오십이 장 십삼 절에서 오십삼 장 십이 절. E.
그의 이스라엘 회복을 보증함 오십사 장 일 절에서 십칠 절. F. 그의 세계적 구원 오십오 장 일 절에서 십삼 절. G. 그의 경고와 언약 오십육 장 일 절에서 오십칠 장 이십일 절. 삼. 이스라엘의 미래 영광에 대한 예언적 위로 오십팔 장 일 절에서 육십육 장 이십사 절. A. 이스라엘의 재건과 정결 오십팔 장 일 절에서 오십구 장 이십일 절. B. 메시아 시대의 메시아 영광 육십 장 일 절에서 이십이 절. C. 이스라엘과 세계를 위한 메시아의 복된 사역 육십일 장 일 절에서 십일 절. D. 예루살렘을 위한 하나님의 관심과 그 결과 육십이 장 일 절에서 십이 절. E. 메시아의 이스라엘의 원수 정복이 과거의 민족적 구원을 감사히 알게 함 육십삼 장 일 절에서 십사 절. F. 남은 자의 기도 육십삼 장 십오 절에서 육십사 장 십이 절. G. 주의 응답 육십오 장 일 절에서 이십오 절. H. 메시아 왕국의 축복 육십육 장 일 절에서 이십사 절.